크리미 헤이즐넛 두바이 모찌뿌요. 진짜?
아, 다 안 똑같지?
음, 그거 같아. 페레로로쉐.
어, 맞아. 후기에 그런 말이 많았어.
음, 아니, 음,
우유 따라줄까? 우유 없어도 되는 맛이야?
음, 맛있다.
음, 두바이가 더 맛있다.
맛있는데. 음, 음. 쿠키앤클레이. 음, 진짜 다 녹았어. 그러니까 엄청 안 차갑거든?
근데 아니야, 근데 이 상태로 먹으면 안 돼.
그리고,
이 사람들도 어떤 상태로 먹어라 하는 그 이미지가 있는데, 이거보다 더 녹아야 돼. 그래야 그 이 사람들이 원하는 그 맛이 나는 거야. 이 상태로 먹는 거는 이 판매자의 그게 반영되지 않는 맛이야.
음, 아, 그래 되게 맛있다. 음, 음, 음,
진짜 맛있어?
음, 음, 음,
하나 더 먹어.
음, 먹어봐. 음, 겉에가 뭐로 돼 있는 거야?
마시멜로우래.
윤우양과점 사천육백 원. 음,
맛있어?
음, 저건,
그렇다면은
음, 이거는 피스타치오 맛이 엄청 세.
어, 원물 맛이야? 아니면 베라 맛이야?
어, 원물 맛이 엄청 세. 아, 베라 맛 전혀 안 나.
어, 윤우양과점.
매니비니인데 사이즈가 조금 더 큼. 대신 육천 원. 음, 아, 이게 더 맛있다.
맛있어?
음,
왜 어떤 점에서 좀 맛있어?
식감이 더 좋아. 카다이프가.
음, 이거 소리가 더 좋네. 음, 바삭바삭.
음, 음, 고콘.
음.
음, 음,
근데 이거 사기가 진짜 힘들어. 나도 한 일 분도 안 돼서 다 품절이어가지고 인스타에서 구매할 수 있어.
음, 음, 음.